안녕하세요. 새총싸롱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은 쓰리디 프린터로 보급형 새총 손잡이를 우선 샘플로 따고 있어요. 보급형 새총이 머지않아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샘플로 쓰리디 손잡이 작업을 해서 어 지금 손잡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알값도 잘 들어가고 지금 잘 출력이 되고 있네요. 어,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으로 지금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투톤으로 밑에는 핑크색, 위에는 파란색으로 해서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출력물 된 것도 몇 가지 있는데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어, 드디어 보급형 새총 샘플 네 개를 준비를 했어요. 지금 찍찍찍찍 소리가 나죠? 쓰리디 프린팅으로 지금 마지막 손잡이를 뽑고 있는, 있는 소리입니다. 어, 보급형 새총을 좀 저렴하게 알루미늄으로, 그리고 쓰리디 프린트 핸들로 어, 어떻게 보면 조립식 형식의 이런 새총을 제가 지금 준비를 했고요. 이걸 보시면은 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하나는 중파궁, 이게 중파궁, 이건 소파궁. 중파궁, 소파궁인데 어, 길이는 차이는 한번 보시죠. 길이 차이, 예전에 이제 중파궁, 소파궁 제가 설명을 한번 했었으니까 그걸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버전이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구십짜리예요. 폭이 구십이고 이건 폭이 팔십. 조금 작게 만들었어요. 핸들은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어, 투톤 색깔을 세 개를 작업을 한 건데, 빨간, 분홍색, 파란색, 검은색으로 마감을 이렇게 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분홍색으로 전체적으로 어, 새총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화질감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저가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볼트 세 개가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중파궁이라고 해가지고요. 어느 정도 좀 작은 것보다 조금 더 크게끔 해가지고 어, 뭐라 안정감이 더 있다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핸들은 다 팔 티로 작업을 했고요. 알, 알루미늄 십 티 바디예요. 십 티 핸들에, 그리고 강구 고정 형식. 아, 이거는 어, 테이퍼로 탭을 낸 거고, 어, 부싱 작업은 한 거는 아니에요. 색깔은 뭐 검정색도 검은색에 이런 색도 같이 쓸 수가 있고요. 어, 이런 느낌이죠.
그때그때 이제 색상 제가, 어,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꿔가면서 쓸 수가 있다는 장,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까, 어, 중파궁이긴 한데요. 폭이 구십이에요. 구십. 폭 차이가 나죠. 구십짜리, 이건 팔십짜리. 새총 쏘는 데는 뭐, 어, 팔십이건 구십이건 큰 지장은 없어요. 이 정도 제가 이번에 준비한, 어, 보급형 중파구 샘플, 이게 한 삼, 사, 삼, 사 주 전에 제가, 어, 업체에다 맡겼는데 이제서 오늘 나왔어요. 제가 그 오늘 나왔고 그동안, 어, 쓰리디 작업으로 해서 프린터 손잡이를 열심히 뽑고 있었습니다. 무게를 한번 볼게요. 예, 중파궁인데 팔십짜리예요. 폭이 팔십짜리. 어, 전체적으로 깔끔한, 그리고 잘, 색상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알루미늄 바디에 파란색이 딱 올라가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무게는 한번 볼게요. 구십구 그램, 구십구 그램이 나오고, 이거는, 어, 육십오 그램인데 거의 똑같을 건데, 어, 핸들을 붙이니까 조금 더 올라가네요. 구십구 그램. 어, 이번엔 백 그램이 나오네요. 구십구 그램, 구십구, 구십구입니다. 구십구. 그리고 소파궁. 소파궁 말 그대로 작다는 의미에서 소파궁이라고 붙여진 거고요. 원래 작은 새총을 쓰게 되면 조금 불편한 감은 있어요. 어, 우-, 좌파지 새총이고요. 이렇게 엄지, 검지, 엄지, 검지, 중지로만 이렇게 파지를 하고 밑에는 받쳐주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칠십팔, 구 왔다 갔다 하네요. 칠십구 그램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구십짜리긴 한데 팔십삼 그램, 조금 폭이 넓다고 팔십삼 그램이 나오네요. 아니면, 어, 아, 맞습니다. 팔십삼 그램이 나오네요. 실제로 이렇게 보급형 소파궁, 중파궁을 만들어 보니까 되게 깔끔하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깔끔하죠. 그 쓰리디 프린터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그립감이라든지 알값도 제대로 잘 들어갔고, 대신에 나무보다는, 어, 조금 뭐 거친 감은 살짝 있긴 해요. 뭐 광을 낼 수가 없다 보니까 이 차 작업, 삼 차 작업도 가능한데 그렇게 되면은 손이 너무 많이 가니까 그렇게는 하진 않고요.
아, 주변이 너무 시끄럽죠? 시끄럽, 시끄러워도 이번 영상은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이게 딱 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아직 핸들이 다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핸들이 만들어지면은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것도 또 내랑 똑같은 느낌인데 이런 느낌? 그렇게 새총은 크진 않습니다. 뭐 한번 껴볼까요, 이거? 껴지긴 하는데 이게 구십짜리다 보니까 폭이 이렇게 조금 남는 경향이 있네요. 어울리진 않네요. 그리고 볼트만 체결하면 되겠죠. 볼트는 엠포, 엠포 볼트를 이용을 했어요. 소파궁, 중파궁, 그리고 팔십짜리, 구십짜리 어, 보급형 새총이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마음에 들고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 주십시오. 기억하세요. 소파궁, 중파궁, 보급형 새총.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